카메라 보고 이름이 뭐예요?
이성빈이요.
지금 뭐 하러 왔어요?
패러글라이딩 하러 왔어요.
이야, 똘똘한데. 잘 탈 수 있겠어?
네!
화이팅 해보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카메라는 두 손으로 꼭 잡으시고, 요렇게 잡아야 돼. 요렇게, 옳지. 자, 안전벨트 확인 한번 해보자.
떨어질 것 같아.
그지, 떨어질 것 같지?
아니, 제 말은 이거요.
근데 안 떨어진다? 이상하게.
그 연결돼 있어. 걱정하지
이렇게 해도 돼요?
아니, 켜면 안 되고 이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하면 거꾸로 찍혀요? 그럼 이렇게 하면요?
아, 니 맘대로 하세요, 이제. <laughs>
성민아, 말씀 잘 들어야 돼. 알겠지? 아빠 밑에 계시고 엄마 여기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아빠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머니 좀 뒤로 나오셔야 돼.
이따. 아.
머리카락도 안 보이는데?
아니, 일로, 일로. 거기 계시면 밧줄에 걸리면 다치세요. 더 앞으로 가세요, 그냥. 더 밑으로. 예, 거기쯤 계시면 돼요.
예, 거기 계시면 돼요.
볼까요? 하나, 둘, 셋, 달려.
으아! 살려! 으아! 으아! 살리는데 난 우와!
됐어요, 형 됐어요.
으이! 우와!
기분 어때? 자, 삼촌이 야호 크게 해보자.
좋아요.
하나, 둘, 셋!
야!
야호! 유!
으이!
성민이 멋지다. 안 무서워.
나 안 무서워요.
야, 너 대단하다.
만약에 이거 풀고 떨어지면요?
그러면 안 되지. 큰일 나지.
떨어진 다음에 구름 타고 가면요?
그렇게 해보고 싶은데 생각을 한번 해볼게. 지금 뭐가 제일 생각나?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엄마 아빠 생각 안 나?
가 생각나요.
잘 찍네. 야, 너 대단한데. 그거 어떻게 생각했어?
<laughs> 그냥요.
너 멋져. 너무 잘 찍어. 삼촌보다 잘 찍는데?
떨어뜨려 볼까?
그러면 잊어버리겠지요. 그럼 비디오를 엄마 아빠 못 보여주겠지요.
으이, 엄청 재밌다.
이유, 삼촌하고 야호 크게 또 해보자. 하나, 둘, 셋!
야!
야호! 유! 너무 잘하는데? 자, 이제 삼촌이 카메라로 너 이쁘게 찍어줄게.
네.
삼촌한테 카메라 주세요.
네.
Thank you. 자, 팔은 여기 꼭 잡아요. 여기 잡아요. 옳지. 막 흔들면 삼촌이 무서워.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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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그렇게 하면 삼촌이 무서워. 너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laughs> 꽉 잡으면, 이거 꽉 잡으면 돼.
안전벨트 풀릴 수도 있어. 그러면. 아니야, 너무 높아 여기. 조금 이따 삼촌이 하라고 할 때 해. 알았지?
네.
지금부터 사진을 찍을 거예요. 자, 만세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만세!
만세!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엄청 좋아요!
오케이, 잘하고 있어. 팔 여기 넣어야 돼. 여기 넣고 만세 쭉 팔 쭉 뻗고.
쭉!
아니, 옆으로 옆으로 일로 넣고 일로 넣고. 자, 그 다음에 새처럼 날개짓 한번 해봐.
쭉! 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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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됐어, 그만. 너무 흔들면 안 돼, 위험해. 가만히 있어야 돼 이제.
네.
자, 여기 보고 V 손 흔들어 주세요.
뿌이.
자, 지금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오케이, 삼촌 야호 크게 한번 더 해보자. 하나, 둘, 셋.
야호!
옳지, 잘했어. 요.
나 강으로 떨어질 것 같아.
그래, 지금부터 가만히 있어야 돼요. 많이 움직이면 삼촌이 널 잡아줄 수가 없어요.
네. 아, <laughs> 간지러워.
자, 뒤로 누워봐. 뒤로 누워봐. 고개 들고. 자, 삼촌이 안전벨트 한번 더 확인할 거예요.
네.
됐어요. 이렇게 하고 있어.
왜 가방에 앉는 거예요?
가방이 아니고 의자야. 우리 의자야, 여기가.
의자예요?
어머니 아버지, 제가 왜 이러냐면 얘 날아갈까봐 잡고 있어야 돼. <laughs> 엄마 아빠?
어디에 있어요? 네.
어디 계시겠지. 야, 할머니 할아버지는 인사 안 해?
네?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없는데요, 할머니, 할아버지.
안 계시구나. 그러면 제일 친한 친구 이름 뭐예요?
잘 모르겠어요.
유치원 친구 이름. 생각이 안 나요?
네.
알았어. 자, 만세하고 누워요.
그리고 다 좋아요.
만세하고 글라이더 어떻게 생겼어요?
만세, 풍선처럼 생겼어요.
아니, 보고 얘기를 해야지. 어떻게 생겼어?
날개처럼, 부메랑처럼 생겼어요.
부메랑 맞네, 맞네, 맞네. 색깔은 뭐예요?
빨간색하고 노란색하고 흰색,
오, 저 바나나 같지 않아?
핑크색, 네?
바나나 같지 않아?
네, 바나나 같기도 하고, 날개 같기도 하고.
잘하고 있어. 자, 우리 새처럼 날개짓 한번 해보자. 팔 쭉 뻗고 천천히 천천히 예쁘게 멋있게 해야지, 멋있게. 그러면 안 멋있어. 다리는 말고 팔만. 자, 부드럽게 부드럽게. 됐어, 그만. 잘했어. 우야야야, 올라가면 안 돼, 위험해.
일어나서 타고 싶다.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위험해서 안 되겠어.
왜요?
떨어지면 큰일 나. 자, 요거 잡아줘.
왜요?
아니, 아니요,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아니, 아니, 요렇게, 요렇게.
그냥 떨어뜨리면 안 될까요, 이거?
이거? 그럴까?
네, 네.
그러면 삼촌은 뭐 먹고 살지?
네?
삼촌 뭐 먹고 살지?
뭐, 왜?
이거 없으면 삼촌 돈 벌 수가 없잖아. 있어야 돈을 벌지.
그렇긴 하지요.
그렇지. 그러니까. 자, 기다려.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삼촌이 싫어해. 자, 다리는 어떻게 하냐면 삼촌이 앞으로 세워줄 테니까 가만히 있을 수 있어?
재밌다. 이렇게. 네.
자, 앞으로 세워줄 거야. 가만히 있어야 돼.
왜?
옳지. 어때? 자, 팔은 요렇게 여기 잡아.
재밌어요.
여기를 잡으세요. 여기 꼭 잡아야 돼요.
네.
잘했어.
기분 괜찮아요?
네.
아이, 잘 탄다 너. 멋있다.
내려가는데도 시간이 엄청 걸리네.
그러네. 엄마 이름 뭐야?
임지요.
임지영 사랑해요 한번 해봐. 크게 부르고.
엄마 사랑해.
아니, 엄마 이름 불러주고 사랑해요 해봐.
아, 싫어요.
아, 그래. 아빠 이름 불러주고 사랑해요 해봐.
싫어요.
알았어. 아빠 사랑해.
아빠 사랑해.
오케이, 잘했어. 안돼, 안돼, 안돼. 그러면 안돼.
신발 벗을까?
안돼. 큰일 나. 밑에 누가 신발을 맞으면 죽을 수 있어.
응. 아니, 강인데요, 밑에가.
아니야. 우리가 강인데 삼촌이 움직이면 금방 땅이 돼.
네.
자, 왼쪽 보세요. 왼쪽에 뭐가 보이나요?
차들밖에 안 보여요.
지금부터 숨은 그림 찾기 할 거예요.
네?
아빠 차를 찾아보세요. 아빠 차를 찾으면 삼촌이 사탕 선물을 줄 거예요.
아빠 차요? 흰색 차가 엄청 많아서 못 찾는데요?
그래? 그래도 한번 찾아봐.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다 찾았는데?
자, 삼촌이 이제 왼쪽으로 돌 거니까 그때 찾아봐. 알았지?
네.
자, 팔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그렇지. 아빠 차가 어디 있을까요?
모르겠어요. 알겠다, 저기에 있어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 거기 있어?
네.
어이, 삼촌이 아직 못 봤네. 자, 기다려봐. 삼촌이 찾아볼게. 어디 있는지.
강 밑에 있어요.
응?
강 밑에 있어요.
밑에?
네.
어? 아빠 차가?
네. 그래서 지금 강으로 풍덩 뛰어들어야 돼요.
아, 그렇구나. 자, 성빈이가 삼촌 말을 잘 들어줘서 삼촌이 놀이기구를 태워줄 거예요.
네. 어디에요?
재밌게 태워줄 테니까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 돼요.
네.
자, 카메라 보고 V 한번 하고.
오이!
자, 다리 흔들면 안 돼. 가만히 있어. 간다.
네?
흔들면 안 돼. 흔들면 안 돼. 그냥 소리만 질러봐. 자, 소리 크게 야호!
우와!
야호! 요, 잘한다. 그렇지. 가만히 있으면서 그렇지. 즐기는 거야. 우와!
그냥 너무 빠져버려서 장기가 생겨요?
우와! 요! 자, 가만히 있어. 자, 이제 어디 보냐면 저기 계단에 아빠가 있는지 없는지 찾아봐.
네.
아빠가 있어 없어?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여? 아빠 어디 갔지? 우! 우! 자, 아빠 불러봐.
아빠!
이게 아빠야?
네.
안녕, 아빠 안녕.
아, 안 돼. 우와!
나 한번 만져보고 싶다.
그래, 지금?
한번 만져보고 싶다.
감사합니다.
아빠, 나 저 풍선 한번 만져보고.
그래, 가서 만져봐. 좀 있어봐. 삼촌 이거 빼주면 가서 만져봐.
아, 무거워.
자, 우리 삼촌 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하자. 자, 기분 어땠어요? 이쪽으로 돌아봐.
좋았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기분 어땠어?
좋았어요.
자, 삼촌하고 화이팅 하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잘했어.
으아!